정의당 인천시당은 후보 등록 첫날 기자회견을 열어 21대 총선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한국지엠 부평공장을 친환경 미래차 생산기지로 전환하고 먹튀 방지법을 제정하겠다고 약속했는데요. 그린 뉴딜을 송도국제도시의 2대 산업으로 육성하겠다는 비전도 제시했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지역구 후보들도 다 후보 등록을 마치고
4.15 총선 후보 등록 첫날 정의당은 한국지엠 정문에 집결했습니다.
평균 가동률이 50에서 70%에 그치고
네, 출마하는 후보자이십니다.
노동자들과 함께 한국지엠 경영 정상화를 위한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김응호 후보님이 한국지엠 공약에 대해 총선 기획단장을 역임했으며 연수을
먼저 먹튀 방지법 제정을 약속했습니다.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한국지엠을 친환경 미래차 경북 인천시 완성차 부품업체 노동조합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군산공장 폐쇄 후 8천억 원 이상의 혈세를 지원받은 한국지엠이 일방적으로 철수하지 못하도록 강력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가칭 외국투자기업 규제법을 제정하여 외국 투자기업이 국민 혈세를 지원받고도 고용 창출 및 산업투자 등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의결권을 정지하여 사업 폐쇄 및 매각 등의 먹튀를 할 수 없도록 막아낼 것입니다.
말씀드리고 그 다짐을 다지면서 오늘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전환으로 한국지엠의 경영 정상화
인천을 친환경 미래차 생산기지로 전환하는 정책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앞서 말한 먹튀 방지의 연장선상이기도 합니다.
노조를 대표하여 한국지엠 지부.
내연기관 중심인 부평 공장이 이대로 유지된다면 미국 본사가 친환경 자동차 기지를 구축한 뒤에 버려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산학연구단지인 인천 송도 지식정보단지에 그린뉴딜 연구 클러스터를 조성하겠습니다. 친환경 차량, 재생에너지 등 그린뉴딜 산업 연구를 바이오 산업과 함께 송도의 2대 산업으로 육성시킬 것입니다.
한국지엠 비정규직은 물론 사내하도급과 협력업체 직원들의 고용 불안 해소도 공약했습니다.
정의당은 한국지엠의 불법 파견과 부당노동행위에 대해 적극적으로 대처해 나갈 것이며 한국지엠이 법을 성실히 이행해 나갈 수 있도록 강제할 것입니다. 국민들의 혈세를 지원받고 소위
한편 이날 기자회견에는 김성갑 전국금속노조 한국지엠 지부장을 비롯한 노조원도 함께했습니다.
김응호 후보자님 말씀드리고 그 다짐을 다지면서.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